자, 시작합시다.
그럼 솔직하게 각자의 정치색을 고르는 팀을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이! 오레아 사무라이! 오레아 사무라이 데스! <laughs> 조생진, 아, 조생진 아니지. <laughs> 누구지? <laughs> 러시아의 종갓나들! 야, 뭐야!
야, 이거 키 뭐야?
키? 키, 그냥 두 개밖에 없어.
아, 그래?
그냥, 슛하고 패스하고 두 개밖에 없어. 슉! 어?
왜
재팬이 하얀색입니다. 사무라이 재팬이죠. Cool Japan, 사무라이 재팬. 아! 스로인.
세게
슉! 잠깐만. 톡! 아이.
아, 그러면 자꾸 축구야.
<laughs>
맨날 나는 왜 그래?
슈퍼튼? 아니야, 달라. 다른 거야. 저. 슉! 슉! 아이! 그러니까 A가, B가 그거고, B가 진짜 멀리 차는 거고, 멀리 차는 거고, A가 그거, A가, 패스하고 그거 같던데? 골대 옆에서 차는. 가자! 슛! 짜! 슛! 폭! 팟! 슛! 골! 일본의 골! 러시아가 1점 뒤지고 있죠. 잠깐만. 오케이. 옆집이랑 밑집에서 찾아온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슛! 아오, 야, 막히네, 이걸. 아, 뭐야. 오케이. 반대쪽에서 공격 작업을 합시다. 슉! 정면으로 가서 슛! 슛! 골! <laughs> 일본 2대0. 오.
<laughs> 패스 잘하는데. 어? 잠깐만! 오케이. 네, 이제 조용히 하겠습니다. 네, 조용히 할게요. 약간 흥분한 것 같은데. 죽어라. 오케이. <laughs> 말이 헛나왔네요. <laughs> 사람을 죽이려고 하더니 <laughs> 내가 미쳤나봐. <laughs> 슛! 화이트! 화이트! 뭐야. <laugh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막는 애들 없어? 야, 막았다. 오케이. 걷어내, 걷어내. 안 돼! 마더러시아 골! <laughs> 아, 거참. 어? 야, 이건 아니지. 오케이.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걸 못 잡냐, 진짜. 아, 일본 진짜 허접하네, 이거. 러시아도 못 이겨? 야, 사무라이 재팬이 러시아도 못 이긴다고? 겐지가? <laughs> 유승용, 아유. <laughs> 게임워치! 톡! <laughs> 무서워서 옆으로 피했죠, 키퍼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아, 잠깐 전화 왔습니다, 전화. 전화 와서. 톡? 어? 어? 야! 오케이, 오케이. <laughs> 막았다, 막았다. 달려, 달려. 역시 빙의! 피해주고. 슛! 아, 슛! 골! 카고하신지 벌써 해트트릭 넘었죠. <laughs> 하이! 와카리마시타! <laughs> 요시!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laughs> 이거 진짜 근데 재밌다, 확실히. 일단 전반전 끝났고요.
아, 이게 처음에 제가 키를 잘 몰라가지고 계속 한국 축구처럼 뻥축구가 돼가지고 이제 좀 키를 알겠어요, 이제.
오케이. 자, 시작해봅시다. 일본 대 러시아 지금 5대1 상황이죠. 사무라이 재팬이 푸틴을 바르고 있어요. 홍차는 무슨 <laughs> 죽어라! 신의 아소비아 오알이다! <laughs> 야, 어디까지 오는 거야? 슉! 슉! 야, 저거. 아, 혼다 뭐 하는 거야? 슛도 못, 골도 못 넣어. 하이, 스미마생? <laughs> 골 못 넣어서 스미마생. <laughs> 잠깐만. 러시아 상대로 한 7대1은 해줘야지. <laughs> 살인축구야, 살인축구. 잠깐만. 야, 오케이, 오케이. 막았죠. 톡! 패스. 패스. 오케이. 스스타카의 힘입니다, 이게 바로. 볼 뺏어서. 잠깐만. 아, 어! <laughs> 골포스트를 맞다니. 젠장. 어디서 차는 거야? <laughs> 아유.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이거 먹히겠는데? 안 돼. 좋지가 않아. 오케이, 막았고. 일본 키퍼가 엄청나게 잘하죠. 톡! 아, 저기 막히네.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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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저걸 막네? 오우, 야. 와, 저걸 막네? 오케이. 그렸고. 어? 야, 저걸 뺏었어? 오케이. 각 안 나오죠?
오케이, 받았어. 슛! 아이고. <laughs> 어디다 날리는 거야. 혼다보다 역시 카가와 신지가 더 잘하네요. はい,そうです. <laughs> 카가와 신지. <laughs> 어어, 와우. 예. <laughs> 지금 러시아 애들이 신지의 다리를 부러뜨리려고 지금 <laughs> 엄청나게 쏴대고 있습니다. 슛! 슛! 아, 크로스 좀 날려줘. 오케이, 오케이. 코너킥. 코너킥이죠. 푹! 흐아! 슛! 아우, 야! <laughs> 와, 저게 막히네. 와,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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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지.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야! 좋았어. <laughs> 와, 골이 잘 안 나네요, 생각보다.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스레코비치는 출전 안 하나요? 스레코비치가 누구예요? 체코 아닌가? 아, 걔 체코 선수 아닌가, 그 사람? 오케이! 드디어 혼다의 골 터졌죠. 폭발했죠, 그냥. 짜. 톡. 아, 뭐 하는 거야. 와, 저걸 받았어야지. 와, 저 누구야, 맨 앞에, 저거. 혼다야, 또? <laughs> 오케이. 러시아가 스시타카한테 그냥 발렸습니다. 오케이.
알겠다. 돌패드로는 되지 않는다.
어떻게 하기.
나도 키보드로 바꾼다. 내려봐.
이 정도는 해야 돼. 내가 했으니까 좋은 놈으로 하라고. 사지 왜 사지.
이거 왜 안 돼? 된다. 네, 드디어 저도 봉인을 풀고 조이패드 대신에 이제 키보드를 잡고 다시 한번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전? 오케이. 갑시다.
나 키 이렇게 야. 니거 어떻게? 키 바꿔야 되잖아.
키 바꿔야겠다. 잠깐만요. 키 좀 바꿀게요.
ZX 냅두고 방향키만 옮기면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자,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또 재팬 갈까요, 제가? 아니면 코리아를 갈까? 지금 EP가 쭈니고요.
네, 이번에 저는 브렉시트를 고르고 게임을 하겠습니다.
잉글랜드 골랐죠? 그러면은 저는, 코리아 가겠습니다. 박주영 선수 출전하죠. 또, 제가 좋아하는 박주영 선수. 야! 뭐지? 이동국 선수랑 박주영 선수랑 투탑입니다, 투탑. 하! 야.
템스강의 기적! 아!
<laughs> 오케이. <laughs> 패스를 해주네. 여기 한강의 기적이다! 한강의 기적!
아!
야, 달려! 아우!
템스강의 기적! 어허!
아우!
어허!
아. 오케이, 오케이. 슛! 아, 박주영 뭐 하는 거야? 슛! 아, 이동국이 뒤에 잡아가지고 발리슛 날렸는데, 아, 안 되네, 저게. 자, 키퍼는 정성룡 선수죠. 정파이어. 야, 잠깐. 정파이어가 잘 막아줄 거라고 믿습니다. 아이씨, 저기, 안 되네. 밥을 안 먹어서 박주영이 <laughs> 힘을 못 쓴다고요? 야. 오케이.
아, 얘들이 마음 먹은 줄 아네.
아우. 슉! 아, 저걸 받아야지, 주영아. 호이자! <laughs> 오케이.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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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구사 월드컵인가요? 아니요. 그 전에 아닐까요? 슉! 슛!
아, 자.
아우, 저거, 야, 저기 빨리 주워야지. 아, 저걸 왜 안 주워? 어? 잠깐만. 안 돼! 야! 정성룡 잘 막았어. 야! 정성룡 잘한다. 와, 인정, 인정. 정파이어 아니야, 이제. 정성룡이야, 정성룡. 야. 아우, 저걸 못 잡네. 어. 톡. 답답하면 니들이 뛰던가. <laughs> 박주영, 갑니다! 아이, 나이! 아, 주영 선수. 아, 이거 안 되겠네.
아, 잠깐만.
주면을 넘어뜨리다니, 이거 <laughs> 벌 받을 녀석들이네, 이거. 슛!
잠깐만.
골! 박주영 선수! <laughs> 선제골입니다. 와우. 따봉. 여러분, 주영 선수가 골을 잘 넣었다 싶으면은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따봉 버튼. <laughs> 공이 생각보다 잘 안 굴러요. 옛날 게임이어가지고 옛날 그 축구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 같습니다. 아. 호. 아, 오케이, 맞았어. 아, 뭐야. 아, 오케이.
아, 잠깐만. 햄지강의 기적? 오케이.
안 돼!
아우, 잠깐만, 잠깐만.
<laughs> 정파이어가 진짜 잘 막죠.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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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슛!
햄지강의 기적이다.
역습이 빠른데, 생각보다.
슛! 야, 막, 아. 오케이, 오케이. 아우. 어? 오케이, 막았다, 막았다. 집중하고 있어요, 지금. 네, 영국이랑 되게 치열해가지고. 오케이. <laughs> 슛! 골! 아, 예, 안 되네. 슛!
대영제국 화이팅!
아, 그만. 오케이. 슛! 아우! 네, 파울 없습니다. 이 게임은 심판이 없어요. 심판이 아예 없어요. 오케이. 패스! 오케이! 골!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저 누구야? 동국이야? 아, 동국아. 아, 뺐어, 뺐어. 아우, 저걸 못 뺐네. <laughs> 얘 수비수 어딨어? 수비수 다 어딨어? 안 돼! 아, 정성룡 진짜 잘한다. 와, 정성룡 선수 진짜 트위터에다 좋아요 한번 눌러줘야겠는데. <laughs> 정성룡 선수 트위터에다가 좋아요 한번 눌러줘야겠습니다. 아, 이거 안 되겠네. 너무 잘 막아주는데? 어우, 야. 안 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겼다, 이겼다. 이거 이겼다. 1대0으로 이겼죠. 이거 이긴 각이야. 영국에 엄청난 반격이 있긴 한데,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이거 막기만 하면 이겨. 잠그기만 하면 이겨. 주영아, 주영아, 욕심내지 말자. <laughs> 박정현 선수, 달립니다! 슛! 슛! 골! <laughs> 이동국 선수. 와, 아니. 아, 이번엔 석현준 선수가 <laughs> 죽어라 슛 날렸죠. 죽어라 슛. 맞고 죽어라. 허! 어. 어. 오. 아우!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따봉.
야구 한 번만 하자.
끌려고 했는데.
야구 오래 안 걸리네.
<laughs> 어딨지?
어.